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주로 봄에만 황사가 불어와서 그때만 공기를 신경 쓰면 됐는데 이제 미세먼지는 우리의 생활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외부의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실내 미세먼지가 더 심할 수도 있다는 거 아시나요? 미세먼지 수치가 심했을 때 지하철 내 미세먼지 수치를 측정한 적이 있는데 외부보다 오히려 지하철 내의 미세먼지 수치가 더 높게 나왔습니다. 충격적인 결과라고밖에 할 수 없는데요. 매일 최소 두 번씩은 타고 다니면서 출퇴근하는 시민들이 하루에 수십만, 수백만이 될 텐데 실내라고 더 이상 안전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처럼 지하철의 미세먼지가 외부보다 높아지는 원인은 사람들이 유입되면서 생기는 미세먼지와 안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 미세먼지가 합쳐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근본적인 원인은 외부에서의 미세먼지 유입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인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장치가 나왔습니다. 바로 신발의 먼지와 유해물질을 제거해줄 수 있는 미세먼지 클린매트라는 것인데요. 지하철 입구에 설치해 입구에서부터 미세먼지를 차단시키기 때문에 유입되는 미세먼지량을 현저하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살균 기능까지 같이 있다고 하네요. 상시로 켜져 있는 것이 아니라 에스컬레이터가 작동하듯 사람들이 지나가는 것을 센서를 통해 인식해서 필요할 때만 작동하고 자동으로 멈추는 스마트 시스템을 갖췄다고 하죠. 한동안 중국이 공장을 가동하지 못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깨끗한 하늘을 볼 수 있었지만 점차 사태가 진정됨에 따라 요즘의 미세먼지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시스템이 만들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우리나라 지하철에 설치된 신발 미세먼지 제거기를 보고 깜짝 놀라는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에는 신발에 묻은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장치까지 설치되었다고 해. 이번 사태에서 한국의 대처를 찾아보다가 알게 된 것인데 그들은 신발에 묻어서 전해지는 미세먼지까지도 신경을 쓴다. 이것을 보면서 왜 한국이 빠른 시간에 코로나에 대처할 수 있었는지 알게 되었다. 이처럼 우리나라의 지하철에 설치된 신발 미세먼지 제거기를 보며 깜짝 놀라는 외국인이었는데요. 해당 글에 달린 외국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신발의 먼지까지 흡수해서 지하철의 공기를 깨끗하게 만든다면 현재의 상황도 엄청나게 청결한 수준이 틀림없어. 뉴욕의 지하철은 코로나 사태 이후로 노숙자의 숙소가 되어버렸다. 2년 전부터 한국에서 연세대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한국의 편리한 환경에 빠져들었어. 그 중에 지하철은 압도적으로 훌륭한 편인데 이번 학기를 끝내고 다시 이탈리아로 돌아가면 정말 불편할 것 같아. 타본 사람은 모두가 알테지만 파리 지하철은 냄새가 너무 심각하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어도 계속 마스크를 끼고 싶은 정도야.
먼지를 제거하는 것은 바라지도 않으니 제발 방향제라도 뿌려줘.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한국이 어떤 나라인지 관심이 생겼어. 사실 아시아 국가들의 위치도 잘 모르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종식되고 나면 서울로 여행 가서 지하철 이용 후기 공유할게. 신발에 먼지까지 잡아낸다면 객차 내 공기가 내 방보다 쾌적한 것은 틀림없어. 한국 회사들과 미팅할 기회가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친절하고 청결한 환경을 유지해. 이런 것들은 경제 규모의 성장뿐만 아니라 하나의 문화라고 생각한다. 유럽의 많은 선진국들도 배우고 적용해야 할 부분이야. 4년 전에 이직을 하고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뉴욕과 비교해서 가장 좋은 것이 대중교통이다. 한국의 지하철은 완벽히 청결하고 효율적인데 중국의 미세먼지로 몇 년째 고생하고 있다. 클린 메트로 지하철을 타는 사람들의 신발 먼지를 흡수한다면 확실한 효과를 볼 것이다. 보통은 신발보다 더러운 것은 몸에 지니지 않으니까. 한국인들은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를 치우거나 흘린 음료수를 닦는 수준이 아니야. 이제는 공기와 바이러스처럼 보이지는 않지만 치명적인 것들을 해결하려고 한다. 미래에서 온 것 같은 그들의 빠른 해결책들이 유럽에도 소개되길 바래. 코로나 바이러스는 결국에 위생과 청결로 해결해야 돼. 파리와 런던의 지하철에서는 포스트 코로나를 만들어낼 것만 같아. 지하철은 역사적인 유물이 아니라 실용의 의미가 크다는 것을 인지하고 제발 전체적인 리모델링과 첨단 시설을 적용해줘. 한국의 공공시설 청결은 세계적인 수준이야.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서울에서 한 달간 지냈는데 건물과 도로는 물론 공공화장실까지 우리 집보다도 깨끗했어. 뉴욕 지하철역은 바닥 전체가 엉망이라 깨끗한 신발도 더러워지기 때문에 훨씬 더 강력한 대책이 필요하다. 아이디어를 현실화한 사람은 상을 받아야 해. 그는 진정으로 사람들의 삶에 필요한 것들에 질문을 던졌다. 이런 생각들이 공공시설에 바로 적용된다는 것에 놀랐으며 보수적인 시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영국이 본받아야 할 부분이야. 한국에서 교환학생을 할 때 지하철을 타면 스크린도어가 있었다. 이것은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열차와의 차단문인데 이것으로도 객실 내 공기의 질이 좋아진다고 들었어. 신발에 먼지까지 흡수한다면 객차를 더럽히는 가장 큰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